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주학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모시기 어려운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어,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학생인데요. 이름이 안마르, 안바르 학생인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이름이?
예, 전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 안바르입니다.
안바르.
예, 예.
예. 우즈베키스탄이라고 했죠?
예.
음, 좋아요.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에 언제 오신 거예요?
한국 온 지 한 육 년 정도 좀 됐습니다.
육 년 정도. 그럼 꽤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한국말도 잘하시겠네요?
예. <laughs> 아직도 노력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근데 우즈베키스탄은 실은 이제 우즈베키스탄어가 있고, 그죠?
예,
또 러시아어도 좀 쓰죠?
예.
어. 본인 좀 러시아어 할 줄 아세요?
아, 어느 정도 좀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laughs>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어도 하고 당연히 러시아어도 좀 하고 한국말도 이렇게 잘하고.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삼 개 국어를 잘하시는 거야. 그죠? 음. 자, 지금 한국에서는 공부하고 있는 과정인 건가요?
예, 맞습니다.
어떤 과정이죠?
아, 요즘 이제 박사 과정, 예, 공부 중입니다.
박사. 오, 석사를 마치겠네요?
예, 예.
그래. 그럼 무슨 박사 과정이죠? 어, 뭘 배우고 있는 거죠?
한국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예, 국어문학.
한국어. 어, 그럼 한국어학 박사가 되는 거네요?
예, 예.
오, 지금 이제 과정은 마쳤고, 그러니까 논문은 아직 안 썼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로 어떤 동기가 돼서 한국에 오시게 됐어요?
아, 저부터 음, 먼저 온 친구들이, 학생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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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가족에서 이모의 딸 먼저 한국에 왔었고요.
한국에 먼저 우즈베키스탄 친구들이 있었군요. 어. 저, 그러니까 사촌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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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촌 동생이에요.
이모의 딸이니까. 아, 먼저 와서 오빠 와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오, 그, 그래요. 그러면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말을 배웠었나요?
에, 간단한 단어를 어, 일 급 정도, 좀 토픽 일 급 정도 배우고 왔습니다.
오, 거기서 상당히 배웠네, 그래도.
예, 예,
야, 그러면은 한국 드라마도 거기서 봤었나요?
예, 많이 봤습니다.
오, 가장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있다면?
가장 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재미있게 봤던 어, 드라마는 그 겨울 연가.
예, 예.
예, 예,
겨울연가, 크, 나도 봤는데. <laughs> 아, 그랬군요. 거, 그런 거 보면서 이제 한국말도 많이 배우기도 했고, 한국 문화도 조금, 그죠?
예, 예,
이해하기도 하고, 뭐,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예. 드라마를 보면, 보면서 어, 한국 드라마도 그 어느 정도 좀
예.
이해도 하고, 그죠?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근데 우즈베키스탄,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우즈베키스탄도 축구 잘하지 않아요?
예, 축구 잘합니다.
그죠? 이야, 그러니까 한국 대표팀하고 우즈베키스탄 대표팀하고 게임하는 거 본 적이 있었어요?
음, 있습니다.
누구 응원했어요?
그건 비밀입니다.
<laughs> 비밀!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 오셔서 이렇게 이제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실 정도로 이르기까지는 어려움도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한국에 왔을 때 가장 어려운 것이 있었다면, 특히 초창기 때 무엇이 있을까요?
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당연히 언어부터 좀 어렵고요.
언어. 거기서 좀 일 급까지 받고 왔어도, 아,
예, 예. 그래도 약간 좀 의사소통이 좀 어렵게, 예.
어렵고, 그 다음에 또 어려움이 있었다면,
예. 그 다음에는 그 고향 음식, 고향 음식, 예,
고향 음식. 크, 맞아요. 영혼의 음식이라 하잖아. 영혼, 소울 푸드라고, 그죠?
예,
그건 뭐, 어릴 때 음식은 버릴 수가 없잖아요. 어디를 가든지.
예,
자, 그래서 이 타임에서 한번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요거입니다.
네.
한번 들어볼까요? 이야, 이렇게 생겼네요.
솜사라고입니다.
요게 이름이 뭐예요?
솜사라고입니다.
솜, 쏨사, 쏨사.
사, 예.
그럼 우리 한국 음식으로 치면 뭐랑 비슷한 거예요?
어, 그 약간 만두랑 비슷한 음식입니다.
만두. 그럼 이 속에 뭔가 들어있다는 거잖아.
예.
뭐, 야채, 양파.
양, 양파랑 그 소고기입니다.
오, 맛있겠네요. 우리 그럼 우리 좀 고기만두 정도 되겠네요.
예, 예,
그죠? 고기빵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건 밀가루일 것이고.
예, 예.
아, 이 쏨사라는 것은 보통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그냥 우리 밥처럼 뭐 서양 사람들이 빵처럼 일반적으로 먹는 주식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침도 먹고 뭐 저녁도 먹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응.
편하게 그 먹고 싶을 때 먹는 음식입니다.
아, 그랬구나. 근데 이 쏨사를 본인이 만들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어, 이거는 제가 만드는 거 아니고요.
이거. 예.
<laughs> 우리나라 식당에서 그 한국에 있는 우리나라 식당에서 그 왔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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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한국에도 우즈베키스탄 그 식당이 있다는 거잖아. 그죠?
예, 예, 예.
많이 있나요?
예. 한 오 년 전에는 좀 어, 많이는 없었는데요.
음. 예.
요즘 이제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딱 쏨사 같은 것도 먹으면 그래도 이제 마음이 좀 풀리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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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고향 가고 싶은 그리움도 좀 해소가 되고.
그 식당에서 그 고향 음식을 먹으면서 약간 그 고향에 갔던 느낌?
아, 응, 응.
예, 예, 예,
아, 고향 왔다. 엄마 음식, 엄마표.
예,
아, 그렇군요. 그럼 그런 식당이, 음, 한국인들도 좀 가나요? 한국인 친구, 이런 친구들도?
예, 가죠.
음, 본인 초대하기도 하고.
어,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네.
교수님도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야, 쏨사 좀 먹어보려고요.
예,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에 와서 가장 좋았던 점이 있다면?
아, 한국에서 좋았던 거 좀 많고요.
응. 예.
그 중에서 아, 고속도로가 있는 걸 좋고요.
응. 어, 고속도로.
예, 예,
그럼 우즈베키스탄 아직 고속도로까지는 없는 건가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고속도로가 없습니다.
아, 그럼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고속도로를 보고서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랬겠네요.
예, 예, 예. 그, 먼 거리에서도 그, 빨리 갈 수도 있도록 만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랬구나.
예,
그런데 제가 정확히 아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우즈베키스탄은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라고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바다는 거의 못 봤겠네요.
예, 맞습니다.
한국에 와서 바다 보고 싶었겠네요.
예, 네, 예, 본 적이 많습니다.
바다 본 적 있어요? 한국에 와서? 어디 가셨어요, 주로?
대천도 네, 갔다 오고요. 그 제일 마음에 드는 바다가 그 강릉, 강릉 쪽에 예, 예, 갔다 왔습니다.
예. 동해안에 있는 강릉. 어, 갔다 왔어요? 오, 뭐가 좋았어요? 바다 딱 가니까.
그 처음 예, 물이 엄청 깨끗하고요. 예, 예.
깨끗하고, 음,
예, 글씨 안 보이고 글씨 없는 그런 예, 예.
끝이 안 보이죠? 망망대해라고 하거든요.
네.
음,
그 그때 어, 날씨도 좋았고요. 예, 그때 거기 갔다.
오, 그럼 딱 바다를 보는 순간에, 야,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느꼈겠네요. 그죠?
네네.
근데 우즈베키스탄은 바다는 없지만, 그래도 큰 호수 같은 건 있지 않나요?
어, 있었습니다. 예, 좀 예, 좀 좀 좀 없어지겠습니다.
있었다는 것은 지금 점점 없어진다는 뜻인가요? 음, 그 호수도 줄어들고, 크기도 작아지고, 그러면은 왜 그린 거예요?
예, 예, 예. 거의 이제 안 남았, 거의 안 남았고 이십 퍼센트 정도 보면 됩니다.
거의 안 남았군요.
예,
그럼 그렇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굉장히 없어진 건데 그 원인은 뭐 환경오염인가요?
네,
뭐죠?
예, 맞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없어지겠습니다.
아, 심각하군요. 너무 아쉽겠네요.
네,
그러면 옛날에 호수 많을 때는 거기서 물고기도 잡아먹고 막 그렇게 하는 건가요?
네, 네,
아, 우리 바다 뭐 물고기 잡아먹듯이?
네, 네.
오, 그럼 그쪽 우즈베키 사람들은 물고기를 어떻게 해서 요리해서 먹나요?
어, 물고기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했던 거 한국이랑 약간 비슷한 뜻이 그 고등어 구이, 예, 예, 구워 먹는 거.
예, 예. 아, 구워 먹는군요. 생선 구이.
예, 예, 예.
오, 그럼 고등어 구이도 좋아하겠는데?
예, 엄청 좋았습니다.
<laughs> 그렇구나. 자, 그러면, 어, 한국에 와서 이제 좋은 점도 많고, 그죠?
네.
어, 지금 박사과정이 있고, 그런데, 그래도 약간 좀 아쉽다든가, 좀 뭐, 아, 좀 더 좋았으면 좋겠다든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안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고, 하나를 꼽는다면?
어, <laughs> 그, 예, 그거는 좀 말하는 게 좀 아쉽고 어렵겠지만, 어, 어디 나라 가든 그 좋은 사람들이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약간 좀, 예, 예, 네, 예, 그 외국인이 차별하는 게 좀, 예, 마음에 남,
어렵겠지만, 예, 솔직하게. 예, 예, 예. 그렇죠. 좋은 사람도 많고, 또 약간, 그죠? 안 좋은 사람도 어디나 있는 거죠? 어. 아, 좀 약간, 음, 마음에 남는군요. 맞아요. 우리가 그 좀 약간은 한번 되새겨볼 만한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다문화 국가가 됐고요. 실은 다민족 국가가 됐고 다인종 국가가 됐습니다. 우리는 같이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실은 아, 우리가 약간 어색함이 있을 수는 있어도 그걸 점점 점점 줄여 나가서 우리 모두가 같은 인간이라는 것, 그죠?
네,
아, 그런 각도에서 출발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런데 이 우즈베키스탄 할 때 우즈베키스탄에서 스탄은 왜 파키스탄도 있고, 그죠?
네,
카자흐스탄도 있고, 무슨 뭐, 뭐, 뭐지? 아프가니스탄도 있고, 스탄이 이게 땅, 뭐, 나라 그런 뜻인 건가요?
예, 스탄은 국가, 나라 뜻입니다.
국가, 나라란 뜻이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우즈벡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어, 우즈벡이라는 뜻은 그 어, 대표적인 일 등 왕, 예, 최고입니다.
일 등, 최고, 왕.
예, 그런 뜻입니다.
아, 주인, 뭐 이런 거예요?
예, 예,
야, 그러니까 최고의 나라다. 그런 뜻이겠네요.
예, 예, 예.
최고 좋은 땅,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실은 스탄이요. 제가 어느 음, 교수님께 들은 말인데요. 한국의 땅, 옛날 땅을 지금은 이제 겹자음 디귿을 쓰잖아요. 그죠? 그런데 시옷 디귿을 써서 땅으로 발음했거든요. 그 땅이 우리는 땅이 되고 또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스탄이 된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실은 어근이나 하죠. 어근 또는 어원이나 하죠. 어원이 실은 스탄과 땅이 유사하다 이런 말도 들었어요. 한국 육 년 살았잖아. 자, 그랬을 때 한국 문화와 우즈베키스탄 문화의 어떤 비슷한 점이 있을까요? 뭐가 비슷해요?
어, 한국 문화와
음, 우즈베키스탄과의
우즈베키스탄 문화는
약간 비슷한 점이 있다면?
어, 어, 옛날에는 한국에도 그 대가족으로 그 사는 가족이 많죠.
예, 응. 어, 그럼요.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뭐 우리 뭐 열 명 넘었어요. 우리 <laughs> 집에.
예, 예, 예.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는 대가족으로 사는 그 가족들 많습니다.
아, 우즈베키스탄 아직도 대가족이 많군요.
예.
근데 한국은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핵가족 또는 소가족이 됐는데 우즈베키스탄 여전히 아직도 전통적으로 대가족이 있고.
한국에 점점 네,
할머니, 할아버지 살아 계신가요?
돌아가셨습니다.
아우, 죄송해요. 미안해요. 보고 싶죠?
예, 예,
그렇겠네요. 대가족이 특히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런 느낌도 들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 한국말로 나는 너를 사랑해 이런 말을 들어보셨죠?
네,
영어로는 뭐 I love you에서 한국말로서는 나는 너를 사랑해서 목적어가 먼저 오고 동사가 뒤에 오잖아요.
네, 네,
그죠? 그죠? 근데 영어에서는 I love you에서 동사가 먼저 오고 너를이란 목적어가 뒤에 와요.
예.
어순이 다르죠? 우즈베키스탄은 어때요? 어순이?
우즈베크어에서 그 어, 한국어랑 비슷한 뜻이 그 men, seni sevaman.
응.
목적이 먼저 오고.
아, 목적어가 먼저 오고 한국말처럼 동사가 뒤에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뒤에 오는 거. 예, 예.
어, 그러면은 나는 영어로, 저 뭐야, 그 아, 우즈베키로 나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Men,
Men. 사람할 영어로 사람 때 men.
men, men.
오, men. 나는. 그러면은 너를이 오겠네요. 그죠?
너를 seni.
너를. Seni.
예.
Men, seni.
Seni sevaman.
그럼 사랑해. Sevaman.
예.
아, men, seni, sevaman. 맞아요?
Seni sevaman. 예.
어, 그 한국말 진짜 어순이 비슷하네요.
예.
근데 그런 점은 한국어 배울 때 약간 도움도 됐겠네요.
네.
그지? 익숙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 우리나라 아, 학생들은 약간 좀 어, 빨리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예. 아, 이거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한국말을 좀 배우기가 쉽다.
예. 네.
그럴 수 있겠. 일단 어순만 비슷해도 그게 어딥니까?
네.
그죠? 음. 그런데 실은 우즈베키스탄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옛날에 소련 시대에, 그죠?
네.
소련 일부이도 했고 지금 독립이 됐고.
네.
근데 저 아주 옛날로 올라가면 몽고의 징기스칸이 들어와서, 그죠?
네.
어, 거기 또 지배도 받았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티무르라고, 그죠?
네.
어마어마한 영웅이 나타나서 티무르 제국도 만들어서 그랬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왕은 예, 아무르 테무르입니다.
예. 대표적인 아무르 테무르죠.
예.
그러니까 위대한 영웅인 거죠.
예.
지금도 굉장히 존경하고 막 그런 건가요?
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예.
근데 티무르 제국, 제국이라 하잖아요. 그죠?
예.
큰 나라였으니까.
예.
티무르 제국의 수도가 사마르칸트였죠.
사마르칸드였습니다.
사마르칸트는 이제 비단길이 가기도 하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동과 서가 서로 문화가 교착돼서 굉장히 아름답고 그런 훌륭한 문화를 만들어낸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마르칸트 가보셨어요?
네, 가보셨습니다.
어, 어때요, 저?
한번 교수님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럴 정도로.
예, 예.
아, 저도 실은 가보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역사책에서만 사마르칸트가 진짜 어마어마한 화려한 문화, 동서 문화가 융합된 화려한 문화를 만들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배웠고 꼭 가고 싶은데. Let's go!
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육 년간 사셨는데 한국에서의 꿈이 있다면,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한국에서 대표적인 명절 때 설날이나 어, 아니면 추석 때 그 우리 가족이 부모님이랑 같이 그 여기 한국에 그 좀 여행으로 가고 싶습니다.
예, 응, 예. 여행 가고 싶어요? 이야, 부모님 모시고 효자네요.
예, 예.
<laughs> 한국말로 효자라고 하잖아요.
네. <laughs>
그죠? 그러면 부모님 모시고서 가장 가고 싶은 곳을 꼽는다면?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본인은 가보셨어요?
아직 예, 네, 부모님이 예, 예, 많이 들었습니다.
아직 못 가봤기 때문에 더 가보고 싶겠네요. 근데 제주도를 많이 얘기는 들었죠? 사진도 보고 아름다운 바다섬, 그죠?
네,
그러니까 가보고 싶겠네요. 진짜 어, 부모님이 오셔서 같이 멋진 제주도 여행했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
좀 있으면 이제 한국은 이제 새해가 밝아오잖아요. 그죠? 근데 크리스마스도 지났고 그랬는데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새해가 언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삼월 이십 일부터 시작됩니다.
삼월 이십일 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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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봄이잖아요. 우리로 치면 춘분. 아, 이제 봄이 따, 겨울이 지나고, 그죠?
네,
따뜻한 겨울, 봄이 오니까 그때 새로운 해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 우리는 일월 일일인데, 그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설날이 되잖아요?
네, 네,
떡국을 먹고, 떡국을 먹으면 내가 한 살 더 먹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어. 그러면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런 설날 같은 날, 그죠?
예.
새해 첫날, 전통적으로 먹는 음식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그, 그 명절, 어, 네,
일단 죄송한데, 설날이란 명, 명절을 뭐라고 불러요?
나브루즈라고, 예, 나브루즈라고 합니다.
나부르죠. 우리는 설날인데, 나부르즈.
예, 네.
아, 그럼 나부르즈에서는 어떤 걸 먹어요, 보통?
보통, 어, 순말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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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먹습니다.
순말락.
예, 예.
순말락을 만들어서 먹는다. 그럼 그거는 뭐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어,
밀가루로 만드는 거 아니면 뭐, 뭐 고기가 들어가요? 뭐 하는 거예요?
고기 안 들어가고요.
예.
밀가루로 약간 물이 쭝쭝쭝 넣어서, 예,
아, 밀가루하고 물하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으로 치면 약간 탕 비슷한 건가요? 국이나 뭐 그런 건가요? 영어로 스튜, 스튜?
약간, 예, 예, 예.
스튜 같은 건가요? 아, 그 뭐뭐 들어가요, 주로?
약간, 어, 수말락인, 수말락이라는 뜻은 원래 그 일곱 개 그 천사라고 뜻이고요.
네. 일곱 개의 천사.
예, 예. 그런 뜻이 그 수말락이 만들 때 그 일부러 저기 일곱 개 호두가 어, 넣는다.
어우, 응. 호두, 올럭.
예, 네, 네, 네.
그걸 집어넣는군요.
그, 그, 그때 그 만약에 호두 어, 나오는 사람들은 예, 예, 예.
오, 응. 내, 나한테 왔다, 그 호두가. 그러면
그러면 그 마음 좀 변하고 약간 예, 행령입니다.
행운이 온 거야? 이야, 아, 특이하네요.
네,
순말라. 근데 아무튼, 아무튼, 그, 아, 죄송합니다. 응. 아무튼 에, 순말락이라는 음식을 먹는다.
네,
야, 좋습니다. 순말락 먹고 싶겠네, 지금도.
예, 예,
그죠? 어머니, 아버지 오시면 꼭 해달라 하십시오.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우리 어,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서 온 박사과정을 마친 암바르 학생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한국과 유사한 점도 있고요. 또 다른 점도 있고요. 어, 서로 배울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음.
아, 마지막으로
네.
요즘 이제 한국에 오는 어, 학생들이 동생들에게 어, 바라는 거는 그 처음부터 한국어를 잘 배우면서 그 예, 예, 어, 예, 예, 그 아니 그 한국에 가서 나머지는 배운다 그런 생각으로 생각하지 말고요.
네. 네. 응. 응. 아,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아, 한국어를 잘 배워, 정확히 배워라. 응. 음.
그 미리 열심히 예, 잘 어, 언어 뜻이도 잘 알면서 오는 게 좋습니다.
아, 미리 열심히 정확히 배워라. 아, 음. 아, 여기 와서 하기가 쉽진 않다 이런 뜻이네요.
예, 예,
이왕 올 건 철저히 준비해서 한국말을 정말 잘하는 상태에서 오면은 여기서 공부하기도 쉽고 적응하기도 쉽고.
네, 예, 예,
근데 본인은 육 년 만에 굉장히 잘했잖아요.
네.
그건 어느 분 도움이에요?
어, 덕분에 예, 제 교수님 덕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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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태호 교수님입니다.
누구 덕분이세요? 아, 지도 교수님, 지도 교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태호 교수님.
예,
크, 그러시군요. 최태호 교수님 보고 계시죠?
네,
교수님 덕분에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신답니다. 교수님 정말로 보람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예.
어, 영상으로 한번. 음, 영상 편지. 교수님께, 최태호 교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는다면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간단히. 음.
아, 제 교수님에게 그 열심히 어, 한국어를 가르쳐 주면서 그 한국 문화도 가르쳐 주고요.
음. 음. 네.
어, 부모님이 어, 고향에 계셔도 그 약간 부모님이 옆에 있는 정도 부모님처럼 이렇게 교수님이 좀 <laughs> 예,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음. 부모님처럼. 아, 사랑을 베풀으셨어요. 진짜 감사하겠네요. 자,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